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제까지 조직에 관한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경찰청장이라든가 쭉 이렇게 시도 자치 이런 걸 봤거든요. 자, 오늘 또 조직에 관한 내용이긴 한데 뭘 볼 거냐면 바로 권한의 대리와 권한 위임 있죠. 이런 걸 좀 볼 겁니다. 내부위임. 하나씩 볼게요. 여러분 알다시피 권한을 위임해주면 위임기관의 권한이 수임기관의 권한으로 아예 바뀌는 거잖아요. 바뀌는 거 아시죠? 그래서 효과는 누구한테 귀속이 된다? 위임기관, 수임기관, 수임기관. 그렇잖아요. 근데 대리는 권한이 넘어가면 그냥 대신행사입니까? 대신행사잖아. 그러니까 이건 대리기관이 했지만 대리기관 자기 거예요. 원행정청 피대리청 거 한 거예요. 피대리청 한 거니까 피대리청한테 효과가 귀속되겠지. 그래서 맞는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임의대리는 복대리가 허용됩니까? 복대리가 금지됩니까? 금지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랬잖아요. 임의대리는 서장이 과장한테 대리권을 줘요. 근데 왜 준다고요? 임의대리 해주는 이유는 밑에 있는 사람 믿으니까 해. 근데 이때 이 사람이 믿고 줬는데 이걸 또 대리시켜버리면 믿음 깬 거죠. 따라서 복대리 허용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피대리관청은 대리자에 대해서 지휘감독 가능하죠. 이건 맞아요. 그리고 법정대리는 복대리가 허용됩니다. X. 근데 법정대리는 사고 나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지휘감독 가능하다, 불가능? 불가능. 이건 맞죠. 그러니까 복대리 파트 때문에 X입니다. 그 다음에 자 한번 볼게요. 저 보세요. 청장님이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차장이 대신합니다. 청장님이 사고 나서 차장이 대신하는 건 무슨 대리? 법정대리잖아. 근데 이거를 또 국장한테 또 대리시키는 거예요. 이게 복대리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경찰청장은 무슨 기관이라 그래요? 피대리기관. 그 다음에 차장님은 대리기관. 국장님은 복대리기관이라 그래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국장님은요 결국은 누구 일을 하게 됩니까? 자, 청장님이 차장님한테 넘겼죠. 대신하라고. 그러니까 일단 사고 나서 대신하잖아. 근데 이 사람이 이걸 또 대신하게 해. 그러면 국장님이 하게 되는 일도 뭐라고요? 청장님 거야. 그러니까 이 국장님은요 차장님의 대리인이에요. 원행정청 청장님의 대리인이에요. 청장님의 대리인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리기관의 대리인이다. 피대리기관의 대리인이다. 피대리기관 대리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복대리가 법에 규정돼 있으면 무슨 대리예요? 법정 대리죠. 그죠? 근데 그게 아니고 차장이 국장한테 대리권을 주니까 대신한다. 주니까 대신하면은 무슨 대리입니까? 임의대리인데요. 문제는 임의대리인데 문제는요, 이런 복대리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복대리하는 이유는 차장이 대리권을 줘서 그래. 따라서 이 복대리 자체의 성격은 법정대리다. 복대리 자체는 임의대리다. 임의대리거든. 됐죠? 그럼 다시 한번, 이 복대리인은 대리기관의 대리인이다. 피대리기관의 대리인이다. 피대리인 대리인이고, 이 복대리 자체는 성격은 임의대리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 복대리기관은 피대리관청 대리인이 아니라 대리원 대리인 잘못돼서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잘못해서 복대리는 언제나 임의대리 맞습니다. 이건 맞아요. 복대리 자체는 임의대리니까. 자, 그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리의 경우에 소속의 피고는 대리기관입니까? 원행정청입니까? 원행정청. 대리는 피대리청이죠. 위임은 수행기관이죠. 그래서 소송의 피고가 대리관청이 된다. 잘못 피대리청입니다. 이것 때문에 X. 그 다음에 대리는 보세요. 청장이 사고 나서 차장이 대신할 때 차장은 어떤 누구 이름으로 권한행사한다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청장, 직무대행권자, 차장, 누구누구 이렇게. 그러면 이건 밖에서 봤을 때 아, 이거는 청장 건데 차장이 대신하는구나 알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거는 피대리기관을 대신한다고 밝혔죠. 밝혀서 대리기관이 자기 이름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거 맞아요. 피대리관청을 위한 것임을 표시해서 대리기관이 자신의 명의로 권한행사하는 거 맞습니다. 이게 그 말이잖아요. 위임의 경우는 넘어왔으니까 누구 이름이다? 수행기관 이름이겠지 뭐. 그죠? 맞습니다. 맞는 지문이죠. 그 다음에 이건 판례인데 이거 판례 잘 보셔야 됩니다. 요즘에 공무원 시험에서 이 판례가 되게 많이 나와요. 한번 볼게요. 갑니다. 제가 이런 얘기했죠. 자, 위임전결 규정이라는 내부, 조직 내부 법이 있어. 훈령이죠, 이게. 근데 여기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군수가요, 부군수한테 이거를 내부 위임을 해준다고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내부 위임을 받으면 이 부군수는요, 내부 위임 받았으니까 누구 이름으로 행사합니까? 내부 위임 받은 이 사람은 군수 이름으로 해요? 자기 이름으로 해요? 내부 위임 군수 이름으로 해야 되잖아. 근데 문제는 여기서는 군수가 과장한테는 내부 위임을 해줬다, 안 해줬다? 안 해줬어요. 그럼 여기서 내부 위임은 누구한테 해줬다고요? 부군수한테 준 거야. 그런데 이 과장님이 내부 위임도 안 받았잖아. 안 받았는데 이거를 A한테 이걸 행사해버린 거야. 내부 위임도 안 받았는데. 근데 뭐라고 했냐면 마지막에다가 원래 권한자인 군수 누구누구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럼 보세요. 밖에 있는 A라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누구 이름으로 날라왔어? 군수 이름으로. 그럼 군수는 권한이 없는 자예요? 권한자가 맞아요? 맞잖아요. 이거는 이 안에서 지키는 이거 위반일 뿐이야. 밖에는 권한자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 판례가 무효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야. 이 판례가 그 얘기예요. 이게. 보세요. 행정관청 내부의 사무처리 규정, 이 전결 규정 이거죠. 이거에 위반해서 원래 전결권자가 여기 부군수잖아. 부군수가 아닌 보조기관이 과장이 처분권자 군수 이름으로 해버렸다니까요. 그럼 이거는 권한자가 아닌 사람이에요? 권한자가 맞는 사람이요? 맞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거 무효 아니래요, 이거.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해 본다면 옳지 않은 것은요. 일단 니은은 자, 복대리가 임의대리 안 돼. 그리고 법정대리는 복대리가 허용돼 잘못됐습니다. 그리고 복대리 기관은 대리기관 대리 아니고 피대리청의 대리인이야. 그리고 복대리는 임의대리가 맞고요. 그리고 대리 경우는 누가 피고다? 피대리청이 피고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효 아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권한의 대리와 위임 또는 이 내부 위임의 문제를 봤습니다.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이제 내일부터는 공무원법을 들어갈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천천히 정리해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